피망하고 비교는 하지 마세요. 피망이 그래도 유저들 퍼준 게 많은데, 아 여기 있네. 그래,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 한정판으로 파는 씨바거 이거 나올 때 진짜 민심 존나 안 좋았어 피망. 뭐 이런 뭐 좆같은 컨텐츠 뭐 스페셜 매치 해가지고 뭐 롱 레인지 뭐 이딴 거나 내놓고 이거 합니까? 사람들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설렘 자판기 이거 하루라도 빨리 좀 약간 내렸으면 좋겠어. 야, 아싸리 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콘솔 그대로 베껴와도 우리는 더 좋아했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아쉽다니까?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뭐 피파라는 온라인 게임, PC 게임이 축구 온라인 게임이 지금 피파 온라인밖에 없잖아. 근데 솔직히 재미없진 않아. 재밌어. 아니 막말로 지금 피파 온라인 4가 컨텐츠가 뭐가 있어. 공식 경기, 친구랑 친선 경기, 카드깡, 강화, 스쿼드. 딱 이거 말고 뭐 더 있나? 우리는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게임을 하는 사람이잖아. 진짜 피온뽀랑 뭐 솔직히 콘솔이랑 비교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해. 왜냐면은 콘솔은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현질 유도에 대해서 콘솔이 피온뽀보다 훨씬 심해. 피온뽀가 현질 조금만 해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클론팀, 개나소나, 푸, 굴, 비 이게 가능해. 근데 콘솔은 돈을 존나게 써야 쓸 수 있어. 그래서 전 오히려 어떻게 보면 콘솔이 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콘솔 이적 시장 수수료가 5%라 가지고 이거는 나는 오히려 더 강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냥 뻔한 팀들을 계속 만나는 게 아니고 이 선수를 쓰다가 와 나도 저 선수 존나 쓰고 싶다 해서 돈 벌라고 게임 존나게 하지. 사재기나 뭐 주말 리그나 거기에 ultimate 모드라고 있어요. 티켓 사서 입장해서 뭐 몇 승 하면 돈 주고 하는 거, 이런 게 있어. 1년마다 새 시리즈 나와서 돈 오지게 투입해야 하는 게임인데 누가 오래 하냐. 뭐 근데 요즘 뭐 콘솔도 그런 말이 있긴 하더라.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전을 해줄까 말까 이런 말이 좀 나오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콘솔이 1년마다 한 번씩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인기를 계속 얻는다는 거는 그만큼 게임성이 있기 때문이겠죠. 예.
애초에 선택권이 콘솔이 존나 좁은 거 아니냐? 피온4 장점이 여럿이서 하기 좋고 피오 콘솔 장점이 혼자서 하기 좋다. 지금까지는 그 피파 콘솔이 인프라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 왜냐면은 다 영어고 솔직히 영어 좆같아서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 왜냐면은 전술 하나하나 봐야 되는데 이거 씨발 다 찾아봐야 되고 이거 다 아이 개 같은 거 안 해. 이런 사람들도 있어. 뭐 결제하는 것도 뭐 처음에는 뭐 좀 생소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피파 22 EA에서 이제 한국에다가 서버를 하나 증설하려고 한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에 가장 최근 게임 중에 뭐 에이펙스 레전드나 배틀필드인가 아무튼 뭐 그런 게 좀 약간 뭐 하나 생겼다고 하더라고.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유저들이 솔직히 존나 열받은 게 뭐냐면은 우리 피파 온라인 3 때 그게 있었어. 뭐 금카 버그 돼가지고 백섭 한번 했었던 적이 있단 말이야. 그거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막 빠친코 이런 비스무리한 건데 거기서 금카를 누가 버그를 써가지고 사람들이 금카를 존나 비싼 애들 막 여러 개를 트레이드 맞아. 트레이드구나. 그걸 한 사례가 있었어. 근데 그거는 버그라서 백섭을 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피온뽀는 이렇게 돈을 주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뭐 백섭을 할 수도 없어. 근데 지금 이적 시장을 보면은 그래, 농협 호나우두 금카는 뭐 어느 정도 뭐 전에 뭐 BJ들이 금카 도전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그러려니 해요. 굴리트도 뭐 할 수는 있어. 근데 그래 뭐 이런 애들이 솔직히 105짜리 강화하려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잖아. 근데 이런 게 막 존나 풀리니까 사람들이 와 씨발 이거 게임을 현질을 왜 해야 되는 거지? 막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와 나도 현질해가지고 이런 거 나도 띄우자 이런 사람들도 있고, 지금 완전 지금 반반이야. 반반으로 걸린 것 같아. 근데 무튼 이런 게 존나 현타가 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피파 온라인으로 지금 돈을 그렇게 벌진 못해요. 피파 온라인 방송으로는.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존나 건방질 수도 있는데, 제가 돈 버는 거에 주 수입원은 그냥 뭐 보라 방송이에요 요즘은. 근데 저는 피파 온라인을 내 돈 주고 뭐 적자더라도 계속 하는 게 정도 있고, 나는 이 축구 게임이 너무 재밌고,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너무 좋고. 원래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니 제가 수요일 날에 그랬죠. 이제 다음 피파 방송할 때 내가 현질을 하겠다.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포그바 1카에 BA라 1카기 때문에 얘네들을 은카로 바꾸고 싶어서, 뭐 실력이 딸려서 뭐 게임을 져서 그런 것 때문이 아니야. 나는 그냥 단지 그냥 단순히 간지 때문에 바꾸는 거야. 난 솔직히 뭐 BA라 1카랑 포그바 1카로 해도 그냥 충분히 게임 즐길만 합니다 저는. 야 누구는 몇 천만 원 주고 막 현질해가지고 해서 하는 뭐 금카 하나 겨우 샀어. 근데 누구는 씨발 뭐 뭐 물론 뭐 그 사람들도 현질 많이 했겠지. 근데 막 그런 거 나오니까 존나 현타가 와. 그치, 여기서 TC랑 GR은 좀 뺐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좀 생각은 좀 저도 뭐 마찬가지인 생각은 있어요. 그러니까 GR은 그렇다고 쳐도 솔직히 TC는 뺐어야지. TC는 하루 이틀 문제냐. 3 때도 얼티밋 레전드로 누구는 한 방에 몇백억 됐다. 1카 존나 비싼 아이콘 선수 하나 뽑는 거랑 요런 거 금카 하나 뜨는 거랑은 진짜 차원이 다른 문제라니까? 이 느낌이 너무 달라. 이거는 피파 온라인이라는 게임이 어느 정도 도박성이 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쨌거나 시청자분들은, 이건 BJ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어쨌거나 자극적인 걸 좋아하잖아. 다른 게임들 뭐 롤이나 배그 뭐 이런 거는 뭐 이런 게 없어서 그런진 모르겠는데 뭐 게임을 잘하는 사람들을 좀 많이 보긴 하지. 근데 피파 온라인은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질을 하고 또 약간 뭐 현질하는 그런 좀 재미를 좀 보고 좀 그런 거를 솔직히 좀 많이 좋아하긴 하지. 어쨌거나 넥슨이 서비스를 못한다 뭐 이러는데 그렇지만도 않아. 왜냐면은 2 때보다 솔직히 유명해진 게 넥슨이 잘했어. 피망에서 뭐 대회 하나 열어봤자 뭐 제가 기억하는 대회는 뭐 대통령배 그리고 뭐 국제대회 뭐 이렇게 딱 두 개밖에 없었어. 대통령배랑 뭐 이런 거. 뭐 상금 규모도 뭐 대통령배 우승하면 뭐 500만 원인가 그 정도 줬고. 근데 넥슨이 잡으면서 아디다스 스폰 받고 뭐 물론 지금은 더 앞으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피망하고 비교는 하지 마세요. 피망이 그래도 유저들 퍼준 게 많은데 개소리 하지 마세요. 무슨 뭐 유저들 퍼줘. 어? 피망에서 결정적으로 돈망 소리 듣는 게 그게 아마 그걸걸? 인페르노 슈즈? LP 주는 거. 이거 때문이야. 인페르노 슈즈 맞지? 그때 뭐 사진들 뭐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여기 있네. 그래, 이거 때문에 그래. 이거 한정판으로 파는 씨바거 이거 나올 때 진짜 민심 존나 안 좋았어. 피망. 그래도 해자네요 하는 <laughs> 형들 지금 넥슨에 지금 뿔이 굉장히 나 있구나. 그치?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의 BP 패키지야. 이거 봐, 이거 봐. 어? 안경 쓰고 있고. 왜냐면 안경 쓰고 있으면 능력치가 올라가가지고 P2 때는 이런 게 있었죠. 예. 지금 제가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넥슨이 이거 진짜 너무 좀 약간 금카팩 이거 뭐 존나 안 나오게 확률을 낮춰놨겠지. 뭐 들어보니까 뭐 TC는 0.4%고 그리고 뭐 TT는 뭐 4%고 그리고 뭐 GR은 뭐 몇 프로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확률이 굉장히 낮다며. 근데 대한민국이 어떤 민족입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전투민족이야. 우리나라는 그냥 무조건 띄운다 마인드야.
그치, 늘 답을 찾을 거야. 그치, 그 사람들 빡친게 넥슨이다. 근데 넥슨은 솔직히 저는 그냥 뭐 3 때부터 항상 말씀드렸는데 넥슨은 진짜 머리 되게 좋아. 괜히 대기업이 아니야. 유저들 돈 쓰게 하고 민심 살리고 이런 건 정말 잘하는데, 근데 우리 같은 겜돌이들 있잖아. 게임이 좋고 뭐 누구 게임이랑 매칭 붙어서 이기는 게 즐겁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솔직히 좀 좆같지. 뭐 어느 부분에 대해서 게임에 관련된 컨텐츠가 없으니까. 컨텐츠가 뭐 나왔다 하는 게 무슨 뭐 이런 뭐 좆같은 컨텐츠 뭐 스페셜 매치 해가지고 뭐 롱 레인지 뭐 이딴 거나 내놓고 뭐 퍼스트, 이게 뭐가 재밌냐. 막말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보상이라도 좀 주면은 재미야 있겠지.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런 거를 어떻게 냈으면 좋겠느냐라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냐면은, 스페셜 랜덤 매치 해가지고 16명 혹은 32명 토너먼트식으로 진행해서 참가자가 다 차면은 시작합니다. 물론 코인을 넣어서 할 수 있게끔. 그런 다음에 1등에서 4등까지 뭐 FC나 MC 같은 거를 투자를 했잖아. 투자한 만큼의 좀 약간 보상해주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솔직히 이거 좀 사람들이 많이 했을 것 같아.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것도 뭐 롤을 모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첫 판은 롤을 모드야. 근데 두 번째는 뭐 first two 모드야. 뭐 세 번째 판은 뭐 서바이벌이야. 뭐 마지막은 뭐 롱 레인지야. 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솔직히 좀 존나 재밌었겠지. 뭔가 좀 약간 컨텐츠가 많아지면서. 근데 이거 합니까? 사람들 안 하잖아요. 그냥 제가 징징거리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좀 그런 게 뭐 씨발 뭐 남들 뭐 다 그냥 금카 다 있고 한데 나는 라울 아이콘 이거 있는 것도 부들부들 떨면서 샀는데. 근데 나 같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 아니야. 이렇게 금카들이 존나 풀렸잖아. 그래서 이거 설렘 자판기 이거 상자 확률을 하루라도 빨리 좀 약간 내렸으면 좋겠어. 그래서 유저들이 투자한 만큼 넥슨이 좀 돈을 써가지고 유저들이 좀 약간 즐겁게 게임을 좀 즐길 수 있게 이렇게 돼서 좀 약간 피온포가 좀 약간 유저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 차라리 라이브 시즌만 금카 풀고 토츠 출시하고 팀케미 냈으면 빌드업 싸보을 텐데. 그럴 수도 있겠네. 강화 케미 때문에 금카가 풀린다. 그래, 얘기 한번 들어보자. 팀케미 기대하는 사람들 많죠. 팀케미 하면 최소 능력치 5 정도는 올려줘야 하는데 그 정도 올려줄까? 능력치 많이 올려준다? 이러면 팀들 다 똑같은 팀 많아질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콘솔은 진짜 왜 오래 가는지 알 것 같아. 내 콘솔 팀케미 보여줄게. 여기 보면은 색깔이 초록색이 있잖아. 이게 팀케미가 완전히 맞는다는 거고, 빨간색이 아예 안 맞는 거고, 그리고 여기 뭐 주황색인지 노란색인지 그냥 보통으로 맞는 건데, 여기 보면은 케미스트리 점수가 있어. 이 점수에 따라서 요 선수들의 능력치가 높아지고 낮아지고 뭐 그런 것도 있대. 야, 아싸리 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콘솔 그대로 베껴와도 우리는 더 좋아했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아쉽다니까? 피파 시리즈가 현질 더 심하잖아. 1년마다 사서 또 해야 되고. 지금 피온뽀 예를 들어줄게. 차로 예를 들어줄게. 이건 뭐 약간 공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4천만원짜리 3000cc 스포츠카 존나게 많이 많이 풀림. 지금 콘솔 3000cc 스포츠카 타려면 2억 줘야 됨. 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런 희소성이냐 아니면은 이런 이렇게 흔한 거냐 아니면 이렇게 희소성이 있냐, 지금 거의 뭐 그런 거라니까? 그치. 이 사람이 좀 약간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대로 하네. 원래 사람 심리가 못 가져요. 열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쉽게 얻고 나면 흥미를 잃는다. 딱 진짜 거의 딱 그거야 지금. 지금 그래서 지금 뭐 난리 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들어요.
울려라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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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olution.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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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olution.